안녕하세요, 고객님들 반갑습니다. 대출 잘 도와드립니다. 골치 아픈 대출 문제 잘 해결해 드립니다. 돈 아껴서 잘 살자. 빚에서 해방되는 그날까지 20년차 베테랑 대출 총리가 돕습니다. 여러분, 요즘 전세보증금 반환으로 고민이 많으시죠? 요즘 저희 고객분들이 주로 주시는 내용들이 전세 임차인들이 기간이 만기가 되어서 전세보증금을 돌려줘야 되는 그런 고충을 종종 듣곤 합니다. 기존 임차인들은 전세가 만기가 돼서 이사를 하기 원하고 또 새로운 세입자는 들어오지 않는 이 상황에서 임차인에게 전세보증금을 어떻게 돌려줘야 하는지 모르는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내용들을 좀 찝어서 간단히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대출은 대출총리, 국내 1호 대출 디자이너.
말 그대로 전세보증금을 돌려주기 위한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을 의미합니다. 임차인과 임대차 계약을 하고 임대차 계약 만료가 돌아오는 시점에 임대인들이 신청 가능한 상품입니다. 규제지역의 1주택하고 일시적 2주택자만 해당이 됩니다. 규제지역의 다주택자는 불가합니다. 다만 비규제지역의 2주택자만 LTV 60%까지 인정됩니다. KB시세 15억 원 초과의 주택은 2019년 12월 17일 이전 구입한 임대인에게만 해당되고 그 이후에는 불가합니다. 다만 생활안정자금 2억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주택 구입자금 범위와 동일합니다. LTV를 아셔야 되는데요. 산정 방식이 같습니다. 9억을 기준해서 투기과열지구는 40%에서 20%, 조정대상 지역은 50%에서 30%, 비규제지역은 70%까지 적용 가능합니다. 만약 10억일 때 전세퇴거자금 대출의 한도는 9억 기준에서 40%에 3억 6천, 초과 1억분에 대한 20%에 대해서 2천, 총 3억 8천이의 퇴거자금의 한도 금액이 됩니다. 기준은 없지만 시간을 가지고 최소한 2, 3개월 전에는 금융사에 미리 알아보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전세 퇴거자금 대출은 모든 은행에서 가능합니다. 먼저는 가장 혜택이 많은 주거래 은행으로 꼭 방문을 해주세요. 전화와 또 인터넷 검색만 하지 마시고 직접 내방을 해주셔서 상담하시는 게 가장 유리하십니다. 대출이 가능해야 방문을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방문을 해 주셔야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이유는 내방을 해주셔야 담당 직원하고 어떻게 한도를 높일지 또 이율을 낮출지 여러가지 적용들이 해당되실지에 대한 내용들을 파악을 하고 또한 현장에서 체감을 해야 정확히 이해가 됩니다. 내가 모르고 있었던 방법도 현장의 직원하고 상담을 하면서 더 좋은 방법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점을 꼭 양지하시고 내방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상담을 하실 때 조금 더 저렴한 주택금융공사의 보금자리론 그리고 적격대출로 가능한지도 추가로 꼭 물어봐 주세요. 이 두 가지 상품은 전세 퇴거자금 용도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디딤돌 대출은 적용 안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 본인의 주거래 은행에서 좋은 결과 나오지 않는다면 동네 소재, 조합, 농협, 수협, 신협, 새마을금고를 내방하시기를 당부드릴게요. 또 조합별로 조합원들에게 좋은 혜택을 준비할 수 있으니 꼭 두 번째로 방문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작년에는 전세 퇴거자금 받는 그 조건으로 꼭 본인이 전입을 해야 되는 의무 조항이 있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그 내용이 풀렸죠. 그래서 전입이 의무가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다만 9억 초과 주택은 대출 받으신 본인 또는 세대원 중 한 명만 전입을 하면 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전세 퇴거자금을 계약 종료일 이전에 받는다고 하는 거는 좀 불가능합니다. 항상 종료 시점 맞춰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지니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만약 비규제지역 2주택자가 주택을 처분해서 1주택 기준으로 적용을 받기 원하신다면 무조건 3개월 이내에 매매 조건으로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간단히 전세 퇴거자금 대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세 퇴거자금 관련 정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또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본인이 해당 안 된다고 생각되시거나 또는 은행에서 또 불가하다 안 된다고 또 말씀을 들으실 분들도 연락을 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가능한 방법을 최대한 확인 드리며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많으신데 연락처 공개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또 아래 또 링크로 카카오 오픈톡 적어놨으니까 편하게 궁금하신 점 질문 주시면 틈틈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세 보증금을 반환해야 되는 목적으로 고민 중에 있다면 꼭 연락 주셔서 함께 잘 해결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대출은 대출총리, 국내 1호 대출 디자이너.
병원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대출은 대출총리, 국내 1호 대출 디자이너. 대출총리는 대출 상담사 론 컨설턴트로서 대출이 필요한 모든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께서 대출로 고민 중이시라면 바로 연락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준비하는데 여러 번은 많이 부족합니다. 더욱 노력해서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대출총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